이십 번 보겠습니다. 음, 미분 가능한 함수 에프엑스 영에서 일 사이에서 에프엑스는 x, 어, 이 구간에서 이 식을 만족하게 하는 에이비가 어, 존재한다라는 거죠. 그때 정적분의 값을 구하라고 합니다. 그럼 음, 첫 번째로 얘가 어쨌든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일 번식에서 알 수 있는 게 에프영은 영이고 에프일은 일이다. 그 다음에 에프 영도 일이고 기울기가 항상 일이죠. 에프 일도 일일 것이다. 왜냐면 미분 가능하니까. 그럼 두 번째 뭐 이 식을 봐야겠죠. 에이비가 존재한답니다. 적어도 하나는. 뭐 숫자를 대입해 보자고. 영에서 무한대까지니까 x자리 영 대입할 수 있겠죠. 그래서 x에 영을 대입하면 에프일은 b가 되죠. 그래서 에프일이 일입니다. 그래서 알 수 있는 게 b가 일이에요. 일 대입하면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에프일을 모르니까. a도 모르죠. 그다음 미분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미분합시다. 미분하면은 f prime x 플러스 일, 이 정도는 미분할 수 있겠지. 앞에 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에프엑스, 뒤에 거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x의 f prime x, 얘가 a가 되나요? 그 다음에 또 x는 영 대입하는 거죠. 영 대입해주면 f prime 일 마이너스 에프영, 얘가 a죠. 일 들어가고 영 들어가니까 a도 일이네.
그렇습니다. 그럼 최종적으로 알게 된 게 f의 x 플러스 일 얘가 x의 fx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네요. 그럼 이제 세 번째 여기 있는 값을 계산해야겠죠. 일단 적분값만 계산하면 되죠. 일부터 이까지 fx dx죠. 근데 얘를 만약에 f에 x 플러스 일로 바꾸잖아요. 그럼 구간이 영부터 일까지 바뀝니다. 그죠? 일 대입하면 일이고 이 대입하면 이잖아요. 영 대입했을 때 일 나오게끔, 일 대입했을 때 이 나오게끔. 뭐 그러면 똑같죠. 어, 영부터 일까지인데 우리는 알고 있어요. 요놈을 대입하면 됩니다. 요놈을 대입하면 되는데 x의 범위가 영부터 일까지라고. 그러면 얘는 영에서 일 사이에서는 에프엑스가 x죠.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입니다. 그래서 대입을 해주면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플러스 일 자리에 이 식을 대입할 수가 있습니다. 뭐 그렇습니다. 그러면 음, 계산해야죠. 계산해주면 삼분의 일의 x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의 x제곱 플러스 <clears throat> 얼마고? x인가? 영부터 일까지 계산해주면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이죠. 그러므로 육십 곱하기 삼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플러스 일 해주는 겁니다. 계산해주면 이십 플러스 삼십 플러스 일이니까 오십일이 되겠죠. 답이 오십일이네요. 어, 이거 뭘 쓴 거지? 미분 가능성이죠. 일단은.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는데 미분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. 미분 가능하다는 같은 말은 도함수가 연속이다죠. 미분 가능하다 하면 그냥 도함수가 연속인 거지. 그런데 미분 가능한가? 이렇게 질문을 하죠. 어, 그러면 뭐 도함수의 연속을 써도 되기는 한데 그것보다는 그냥 미분계수의 정의를 써주는 게 낫죠. 그래서 뭐 미분 가능성, 사실 여기에서 한 것도 그런 거죠. 음, 사실은 여기가 이제 A와 B에 따라서 항등식이 되기도 하고 방정식이 되기도 한다. 뭐 그 얘기죠. 뭐 그거 말고는 뭐, 뭐 했나? 뭘 썼지? 그냥 뭐 미분하는 거? 곱의 미분법? 그 다음에 뭐 정적분의 평행이동? 어, 뭐, 한 게 없어요. 음, 그렇습니다. 뭐, 요 정도만 썼네요. 넘어갈게요.